지금 경포대 가는 거야, 경포대.
천칠백육십구 원.
야야야, 어디로 가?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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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정신.
어, 어, 진짜 깜짝 놀랐네.
왜 놀래?
저기 그냥 아주 씨.
바꿔줘? 진짜 깜짝 놀랐네.
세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내비를 잘 보고 가라.
잠시 후 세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입에다 지금 다 집어넣어.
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그냥 찔끔찔끔 좀 먹지 말고.
커!
뭐가 커? 오케이, 아주 나이스. 아주 길 잘 찾았죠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음, 바다니까 맛있었다.
응, 배부르다면서 왜 먹는 거야?
아, 근데 입이 심심해.
그러면 그건 가짜 배고픔이야.
그래.
근데 두 개 먹으니까 좀 괜찮아졌어.
그럼 또 밥을 안 먹겠지.
그냥 막국수는 먹어.
그거 왜 먹냐고, 그러니까.
그냥.
뭐 뭐지 그거?
김사부에서
이미 얼굴
아니 델 델리 델리 뭐 무슨 저 저기.
아, 달려가면서 근데 나도 안 봐서 재미없어. 그거 말고.
그러니까 그, 그 거기서 못 떴잖아 김민재가.
아, 그거 말고 뭐 그거 있다 또.
걔랑 저기 아이유 아이유랑 나왔던 저기 영화인데 드라마
뭔 아이유야. 드라마 아이유 안 나왔는데 뭔 소리야.
시속 육십
몰라 뭐 델 델레 델레 델리
박규영 나왔는데. 그러니까 달리아 감자탕 박규영 나왔는데 뭔 소리야.
아니야.
뭔 소리야. 내가 알고도 뭐 아이유가 나와.
아이유 나와라.
아니
아이유하고
아유가
그거는
아이유하고 김민재하고 둘이 출연해가지고 주인공이
나왔어.
아이유 그거 아니야. 그거 걔 걔야. 다른 애야.
아니
다른 애라고.
다른 애래. 아, 진짜.
다른 애라고 내가 안다고. 그 민재 씨, 우리 민재 오빠랑 비슷하게 목소리 비슷한 사람 있어. 그 까먹었어. 그 아역 배우.
아니야, 아빠. 다른 애야. 걔는 아니야. 그, 그 배우는 아니야. 다른 배우야.
에, 에.
야, 선생님 안 나와.
저건 뭐 어디야?
국도 여기 아, 정동진 요거는 또 이제 이게 고속도로 또 고속도로 있잖아.
어, 여기 육십 킬로미터.
옛날 고속도로 그 길.
응. 이거?
어 이게 옛날 고속도로 또 그 그 길.
가서 찍어서 세우면 돼.
우와.
아, 근데 김세정이 나, 그, 걔 나오는 것 같다.
김세정 나왔어. 그래갖고 노- 노래 그 뭐지?
김세정이 아니라 그거 김유정이겠지.
뭐? 아 맞다, 김유정. 김세정 다른 애구나. 김유정, 김유정 나왔었어. 그래서 사진 찍고 했었어.
오백 미터 앞 동해 일 터널 진입입니다.
치어리더 그거 했다며.
맞아.
이게 고속도로야. 고속도로, 옛날 고속도로.
아, 옛날 고속도로가 여기까지밖에 안 뚫렸었어?
어, 여기서부터 저 계속 국도로 갔어. 동해까지는 그냥 국도로 갔어. 고속도로가 없었어. 그러니 한참 걸렸지 가는데. 엄청. 지금은 고속도로 저렇게 나왔으니까.
근데 옛날 고속도로 계속 사람들 많이 쓰- 사용하는 것 같은데 왔다 갔다.
국도로 다니는 사람들이 이거 사용하지. 국도로 다니는 사람들은.
십팔 점 사 킬로미터 앞 주콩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안전행하십시오. 뭘 하면 잘하네.
옛날에 여기가 고속도로 타면 일, 고속도로가 일 차선밖에 안 되니까 그냥 차가 밀리면 쭉 밀려있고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응.
<laughs> 고속도로가 완전히 무슨 국도도 아니고.
왜 하나밖에 없어?
옛날에 고속도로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만들었으니까 길을, 여기를 산이 많고 뭐
왜 두 개로는 못 만들었어?
워낙 산세가 많고 여기가 길을 저런 식으로 뚫어야 되는데 비용이 많이 드니까 강원도.
근데 옛날에는 또 기술도 없고 돈도 많이 들고 그런 것 같지.
음, 여기 산이었으니까 산에 길 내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. 뭐 경부고속도로나 이렇게 아니야.
야, 이것도 엄마가 초등학교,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길이 뚫려는 것 같아.
그렇게 오래된 길이야 이게?
음,
엄마가 중학교 일 학년 때가 중학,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고속도로가 뚫렸어. 여기가, 이게 뚫린가 봐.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인가. 그때 뚫렸어.
너무 오래됐다.
그때도 야, 어, 우리 집 앞으로 고속도로 뚫린대 아버지가 막 그렇게 얘기해.
그러니까 옛날 대관령길 고갯길도 그 향치로 그렇게 가는 사람도 있잖아. 거기를 꼬불꼬불 아흔아홉 개께 뭐 이렇게 꼬불꼬불 꼬불 옛날에 눈 오거나 비 오면 완전히 눈 오면
응.
구간 단속.
완전.
어, 왜 이렇게 좁아 여기?
이게 고속도로야. 여기로 이렇게 가다가 여기로 빠져서 가면 정동진으로 가는 길이 여기가 또 옛날에 고속도로 타고. 응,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. 아유.
지나갔다 오겠지.
어.
응.
산을 뻘떡 해가지고 내리막길로 쭉 내려가야 하는데.
노암동인가 보다 여기가 그러면. 여기가 노암동인가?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옛날에는 농산물로 길이 저기 한 게 아니라 율로 율로 이렇게 해서 갔지. 율로 넘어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갔잖아.
응.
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게 옛날 고속도로야니까 이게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야, 강릉 왔다 시내.
가톨릭 관동대?
음.
응. 저녁에 하는데
응.
등축제, 각종 등축제도 하고 음악도 하고
응, 몇 시부터?
저녁에 하는 거지.
저녁 몇 시?
이렇게 돼요.
연등 날리는 그런 거겠지.
오백 미터 앞 주컨 교차로에서 환희컵 박물관 주문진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치. 그게 얼마나 예쁜데.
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선교장도 가봤다 우리. 우리는 다
그러네?
삼백 미터 앞 주컨 교차로에서 환희컵 박물관
가봤어. 안 가본 게 없어.
기억이
주문진
우리는 안
안
방면
가본 게 없어,
나.
좌회전입니다.
서지민.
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기억이 안 나.
넌 왜 기억이 안 날까?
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기억이 안 나. 어? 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?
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 좌회전인가? 좌회전 차선일까 여기가?
음.
그래?
차 있어, 차 지금 뭐
이 직자가 있을 거야.
직진이 어디 있어 여기가? 우회전이지.
직자.
우자 우자밖에 없는데 무슨.
에? 어? 뭐야? 아, 그러네?
아 진짜.
그러네? 에, 직진 있는 줄? 없네. 사륜이다, 이 차.
음. 왜 여기 있어?
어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신호등.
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어? 그러네. 음, 좀 더 가면 되지.
가서
포레스 검은 색깔 이쁘다.
그러게. 근데 여기 신호등인데 왜 다들 건너지?
모르는 거 아니야?
출발하지?
어, 이제 가도 되는데?
응.
아, 나 이제 뒤로 가야겠다.
우회전해?
응.
응.
근데 왜 서 있었어, 니?
신호등이었어.
옆에, 옆에서 바로 건너갔으면 됐었는데.
뭘 바로 건너. 신호등 기다리는데 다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뭔 소리야, 신호등 다 기다리는 애. 옆, 내 옆에 차도 기다리고 있고 신호등인데 거기.
직진이잖아.
아니, 당연히 직진도 기다리고 우회전도 기다려야지.
바로 건너갔으면 됐었다고.
아니, 어떻게 지나가냐고. 어제 우회전 그 차선도 어? 신호등이 있는데 거기 세 개 다.
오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산속에, 산속에 나.
우와.
이건 뭐야? 펜션이야? 산속의 집이야?
산속에 나.
선생님 집이야. 다들 명절이어서 찾아온 것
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
우와, 이거 집
같은데.
우회전입니다.
여기 율곡로야?
이쁘다.
여기가 율곡로?
음.
어? 여기 오면 율곡중학교 있겠다.
유곡중학교는 또 뭐야?
뭐, 뭐야, 중학교지?
근데 엄마 어떻게 알아?
아니, 산 뿔딱 넘어가면 율곡중학교가 있었거든, 예전에. 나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가기 전에 율곡중학교가 있었거든.
엄마 요가도 한대 여기.
어?
천천히, 천천히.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오, 완전 산길.
와, 차선도 하나밖에 없어.
위에. 대박, 나 이런 길 너무 좋아.
난 제일 싫어.
난 제일 좋아.
제일 싫어.
여긴가?
아니야, 더 가야 돼.
저거.
흉입니다.
여기 아니라고. 설렁탕 집이야, 여기는.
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설렁탕 먹으려고.
천천히!
어우, 천천히 가!
천천히야. 나 천천히인데?
더 천천히.
나 더 천천히 가라고?
나한테 구박을 하더니 지는 더 하면서 무슨
아니, 나는 이런 거 있는지 몰랐지, 바닥이.
뭘, 모르긴 뭘 몰라, 이씨.
모르는 게 없어.
바닥이 이런지 몰랐지.
우와, 여기 완전, 완전 숲속에 있는 카페가
어, 완전 꼬불꼬불하다.
너무 으시으시하다.
엄청 산속이다.
으스스하지만 카페는 이쁘겠지? 근데 원래 이런 카페는 대부분 인스타 이런 거에 홍보를 많이 할 텐데.
예쁘겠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인정.
와, 여기 진짜.
저 왼쪽에.